안녕하세요. 오석태 교수입니다. 지난번 서양요리에 사용되는 소스의 개념과 발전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번 시간에는 5가지 모체 소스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 5가지 모체 소스를 이해하시고 나면 서양요리에 사용되는 대부분의 소스들이 눈에 들어오게 될 것이고, 이 소스들이 어떤 모체 소스에서 파생되었는지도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만 샐러드와 디저트에 사용되는 소스들은 이 5가지 모체 소스에 포함되지 않고 특별 소스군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샐러드와 디저트에 사용되는 소스들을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서양요리에 사용되는 5가지 모체 소스에 대해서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조리사들이 레스토랑과 학교 그리고 식품업체에서 서양 요리를 만들 때 이 5가지 모체 소스의 체계에 따라서 음식을 만들고 또 새로운 요리를 창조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모체 소스의 체계를 완성한 사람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설적인 셰프인 에스코피에 의해서 정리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음식도 이런 체계가 잘 세워져서 전 세계 조리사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을 가끔씩 해봅니다. 제 경험으로 비추어 볼 때에 서양 요리에서 이 5가지 모체 소스를 이해하는 방법으로 소스의 색과 연결시켜서 그 이름을 기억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5가지 모체 소스의 색은 brown, white, 아이보리, 옐로우, 그리고 레드입니다. 색에 따라서 소스의 이름을 연결시켜 보면 brown Espagnole, white béchamel, 아이보리 velouté, yellow hollandaise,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드는 토마토 소스입니다. 먼저 이 5가지 모체 소스들을 구성하고 있는 대표적인 재료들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연결을 시켜보면 brown stock과 brown roux가 만나서 에스파뇰 소스가 되고, 우유와 white roux가 만나서 베사멜 소스가 되고, white stock과 blonde roux가 만나서 velouté 소스가 되고, 계란 노른자와 정제된 버터가 만나서 hollandaise 소스가 됩니다. 그리고 스톡과 토마토가 만나서 토마토 소스가 되는 것이죠. 이 5가지 모체 소스들을 차례로 살펴보겠지만 우선적으로 브라운 계열의 에스파뇰의 개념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 계열의 에스파뇰 소스는 brown stock과 brown roux가 만나서 만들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에스파뇰이라고 하는 모체 소스를 만들어 놓고 필요에 따라서 여기에다가 다른 재료를 첨가해서 파생 소스를 만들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이 파생 소스는 이 에스파뇰에다가 어떤 재료를 첨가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 이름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것을 다 외운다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서 버섯을 얇게 썰어서 버터에 소태한 다음에 첨가를 하게 되면 머쉬룸 소스가 되고, 후추를 으깨서 넣게 되면 페퍼 소스가 됩니다. 그리고 레드 와인을 졸여서 넣게 되면 레드 와인 소스가 되는 것이죠. 파생 소스를 사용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요리에 사용되는 주 재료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요리에 사용되었을 때에 이 파생 소스에 첨가한 재료가 그 요리에 사용된 주 재료와 어떻게 잘 하모니를 이루게 할 것인가 하는 것에 의해서 첨가되는 재료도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 브라운 계열의 모체 소스를 만들 때 에스파뇰과 데미글라스에 대한 개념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에스파뇰은 이미 브라운 스톡과 브라운 루를 가지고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고, 데미글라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데미는 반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글라스는 글라스 비앙의 준말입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가 합해져서 합성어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설명해 보면 절반만 글라스 비앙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또다시 글라스 비앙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 이 글라스 비앙에 대해서는 좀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그 원리를 이해하고 나면 대단히 간단합니다. 원래 브라운 소스는 육류용 소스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고기를 로스팅할 때 나오는 육즙을 모아서 농도가 발생할 때까지 졸이게 되면 풍미가 짙은 소스가 만들어지고, 이것을 고기 위에다가 얹어서 먹게 되면 그 맛이 훨씬 더 증가하고 풍미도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기를 구울 때 발생한 육즙을 모아서 낮은 불에 천천히 졸이게 되면 윤기가 나고 향이 풍부한 시럽 형태가 됩니다. 이것을 글라스 비앙이라고 합니다. 이 글라스 비앙은 농도를 내기 위한 농후제를 사용하지 않고 순수하게 육즙만을 모아서 졸여서 만들기 때문에 풍미와 향이 좋은 것은 물론이고 다량의 콜라겐이 스며들어 있어서 이것을 식히게 되면 마치 묵처럼 굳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질을 이용해서 음식을 저장할 때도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제 고기를 구울 때마다 좋은 육즙을 얻기가 어렵고 육즙의 양도 많지 않기 때문에 일정한 품질을 유지하는 것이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셰프들은 육수의 일종인 브라운 스톡을 졸여서 글라스 비앙을 만들게 되는데, 따라서 이제 브라운 스톡을 가지고 글라스 비앙을 만들게 되면 양도 조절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품질도 조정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역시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브라운 스톡을 농도가 날 때까지 졸이기 위해서는 약 20시간 이상의 시간이 걸리게 되고, 또 브라운 스톡을 만드는데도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이러한 번거로움을 줄이기 위해서 이미 만들어진 에스파뇰 소스의 50%와 또 브라운 스톡 50%로 비율을 맞추고 이것을 다시 반으로 졸이게 되면 글라스 배양보다는 그 품질이 못하지만 에스파뇰보다는 좀 더 풍미가 짙은 데미글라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데미글라스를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다시 버섯이나 향신료, 와인과 같은 것을 넣어서 다양한 파생소스를 만들게 되면 에스파뇰에서 나오는 파생소스보다 훨씬 더 질이 좋은 파생소스를 만들게 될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에스파뇰은 물론이고 데미글라스 역시 브라운 계열에 있어서는 모체 소스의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브라운 스톡과 브라운 루가 만나서 대표적인 육류의 모체 소스인 에스파뇰이 만들어지게 되고, 여기에다가 향신료와 허브 그리고 각종 재료를 넣어서 다양한 파생 소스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에스파뇰은 주로 육류 소스로 많이 사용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데미글라스라고 하는 것은 절반의 글라스 배양이라는 뜻으로서 에스파뇰 50%와 브라운 스톡 50%를 혼합해서 이것을 다시 50%로 reduction, 즉 졸인다는 뜻이겠죠. 졸여서 에스파뇰과 같은 모체 소스의 역할을 하는 소스로 사용된다. 오늘은 서양요리에 사용되는 5가지 모체 소스 중에서 첫 번째로 육류 중심의 모체 소스인 에스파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석태 교수였습니다.